안녕하세요. 아재공룡 덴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battlle ground를 친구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편집도 시도를 해보고 다양한 시도를 해봤는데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왔겠지.
가자, 못생긴 친구.
와, 씨, 이렇게 옷, 옷 바꿔 입은 거 봐라.
<laughs> 옷이 그게 뭐냐? 신경 좀 쓰고 그래라. 어?
<laughs> 엄마가 사준 거거든?
<laughs>
엄마한테 이른다.
엄마한테 이러지 말고. 맵 어디지?
작은 거, 아닌데 큰 거.
아, 여기 산옥 아니네? 산옥 맞지 않냐?
왜 이름을 몰라.
와, 몰라? 아저씨, 사과 막 던지고 그러지 마요. 아싸, 맞췄다. 일로와, 너 주, 너 주먹질 못하잖아.
야, 주먹질 어떻게 해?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못하면 맞아야지. 아까 너 오기 전에 주먹질로 한 명 잡았어.
<laughs>
펀치. 나한테 다 계획이 있어. 지금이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몰라. 아, 핑 같은 거 안 찍으려고.
여기 사십팔 평짜리 내 거.
어? 사, 사십팔 평?
어, 너는
아니야, 저 여의도 너 가져.
여기도? <laughs>
어, 여의도에 집 두 채 있네. Good. 아무도 없었지?
굿.
어?
어?
주변, 주변 없었지? 어, 깜짝아, 씨.
아, 왜?
<laughs> 방금 때릴 뻔한 거 알아?
너 양, 너한테 양보했어.
아, 양보한 게 아니라 원래 내 집이라니까?
아, 네 집 내 집이 어딨어.
네 집 나 줘, 그러면.
공동명의지, 당연히.
그걸 공동명의 해도 되냐?
아니?
<laughs>
이억만 내.
이억을 내라고?
난 이억에 샀지만.
<laughs> 왜 발소리가 자꾸 나냐? 아저씨, 시끄러워요.
아, 죄송해요. 걸어 다닐게요.
어? 여기 없네.
나 한 판하고 뭐 좀 해야 돼.
뭐?
밥 안 먹었어.
뭐 먹게?
고기 삶아야 돼.
어, 왜? 나는 왜 나 안 불러주냐?
지금 핏물 빼고 있어.
어, 나 가도 돼?
또 와. <laughs> 뭐 지금 오게?
진짜로? 아니, 게임 끝나고. 어, 못 갈 건 뭐야?
아니 근데 너무 너 먹을 고기는 없어.
어. 아, 그래? 아깝냐?
어. <laughs> 아니 아니 말하고 와.
아깝냐고. <laughs>
빨리 레도사 내놔.
아씨. <laughs> 뭐가 없어졌는데 방금 이상한데?
눈앞에서 사라졌어 뭐가? 버그인가 보다 야. 어... 왜 벌써 삼십구 명밖에 안 남았어?
<laughs>
맵이 작아서 그런가?
우리가 잘해서 그렇지.
그치. 어? 뭐야?
왜?
나 다가가니까 불 켜졌어.
그치, 불 켜지지. 어이구.
센서 인식인가?
음성, 소리.
아, 아니 문을 왜 닫아? 뭐야, 개가 아깝다.
야, 문 좀 닫았다가 짜증을 내? 건방진 자식.
아니 물어본 거야, 왜 닫냐고.
<laughs>
어, 왜 오늘 왜 왔어?
어?
오늘 왜 왔어?
집에 왜 왔냐고?
어,
오고 싶어서.
일을 그렇게 효율적으로 끝냈어?
당연하지. 어? 이렙 가방.
나 가방만은 명품이야.
왜? 어디 건데?
몰라, 이거 약간
샘소나이트? <laughs> 잔스포츠 이런 거 아니야?
그런 <laughs> 왜 그런 거야.
응?
어, 오토바이 왼쪽?
우리 발소리는 못 들었나 보다.
그러니까 가네 그냥.
응.
아니 뭐 쫄아다 갔을 수도 있어.
우리한테?
당연하지. 우리 그래도 우리 요즘 C는 한다고.
<laughs> 뭔가 여기 풀이 더 자란 것 같아, 옛날보다. 아니야? 나만 그렇게 느껴?
옛날에 기억이 안 나.
아, 앞에 건물도 어떡하지? 무서운데?
지나가? 쳐들어가?
응, 쳐들어가는 게 더 안전할 것 같긴 해. 그냥 도로 횡단하기엔 너무 무섭다.
리얼.
어? 앞에 차 저거. 저거 보급차.
또 뭐야?
보급차. 저거 쏘면 보급 떨어져.
아, 진짜?
어.
쏘면 돼?
떨궜다.
오, 우와, 신기해. 저 먹다가 죽는 거 아니야?
맞아. 에미사다.
전파 방해 배낭 뭐야?
에미사 안 써. 카구팔 쓸래.
무섭잖아, 여기.
어, 에미사 이거 풀템으로 주네? 오.
아, 그래?
어.
야, 앞에서 개 싸우는데? 참전해?
가자.
미쳤다. 네가 에미사로 다 잡아줘?
어.
왠지 카구팔에 뚝배기 날아갈 각인데? 나 들어가야 돼. 이쪽에 하나 있다는데?
하나만 있을까?
둘이 있겠지. 나 여기 안전해.
어쨌든 들어. 어. 여기서 뒤를 보자. 뒤에서 누군가 올 것 같아.
그래.
어, 뭐야?
오, 깜짝이야. 뭐야?
수류탄 같은데 아니야?
어, 무서워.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인데?
싸울까? 어딘지 알아?
아니, 안 보여. 근데 우리 약간 이 방향 같아. 그쪽에 있지 않을까? 그쪽에 자꾸 총알 튀는데?
아, 또 가야 돼.
한참이야? 아, 그러네. 야, 이거 바로 가자.
오른쪽으로 돌아갈까?
어. 아, 시간이 계속 줄는구나. 바로바로 뛰어야 되네, 이제.
야, 이 뭐야? 우리 쏜 거야? 아니면은 빗나간 게 날라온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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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저렇게 살벌하게 싸운다고?
야, 야, 바로 앞에 있다. 하나, 하나 땄어, 하나 땄어.
나이스, 나이스.
근데 하나 어딨어? 하나 안 보이는데?
저 N방향에 있는 거 땄다는 거지?
어, 어.
어. 수류탄.
어딨냐, 너?
아, 가자, 가자.
어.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어디야?
N방향, 아직도 N방향.
어, 봤어, 봤어.
N방향, 어.
어, 뭐야? 이걸 맞춘다고?
근데 얘네 어찌 죽어?
아, 까비.
까비.
데스캠 봐서 뭐하냐?
키지도 않았어.
<laughs> 비참해질 뿐이지. 잘 죽었겠지.